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들에게 꿈과 환상과 예언으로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축복교회 임은진 사모님을 통해 들어보세요. 개척 초기 경제적으로 어려웠을 때 철야 기도회를 하고 있는데 어느 집사님이 강대상에 두둑한 헌금 봉투를 올려놓았다. 남편이 기도를 하더니 이렇게 말했다. 여보, 이 헌금은 우리가 쓰지 말고 선교하는 교회에 보내라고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네. 주님께서 지금 당장 전화를 하라고 하시니 한번 연락해봐요. 시계를 보니 새벽 한 시가 다 되어가고 있었다. 따르릉 따르릉 오랫동안 신호가 가도 받지 않아 전화를 끊으려는 순간 여보세요? 목소리가 축축히 젖어 있었다. 목사님은 그때까지 밤새도록 기도하시다가 전화를 받으신 거였다. 후에 알고 보니 목사님의 큰딸이 그해 고등학교에 입학했는데 그날이 등록금 마감일이었다. 그런데 돈이 없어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었다. 하나님, 주의 일을 하다 보니 자식 학교도 못 보낼 형편이 되었군요. 주님이 돈을 주시면 공부를 시키고 안 주시면 일 년 동안 학교에 안 보내겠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부르짖음을 듣고 계셨고 그 늦은 시간에 한 성도가 헌금을 드리게 하셨고 밤중에 우리로 하여금 전화하게 하셨다. 지금 그 딸은 신학생이 되어 주의 길을 열심히 달려가고 있다. 개척한 지 일, 이 년이 되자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했지만 대부분 형편이 어려운 성도들이었다. 월세 사십만 원을 십 개월 동안 내지 못했고 관공서 요금이 계속 밀려 있었다. 그러나 우리는 물질이 없어서 어렵다고 하나님께 불평하지 않았고 성도들에게도 절대 내색하지 않았다. 우리는 그저 물질의 회복을 위해 사십 일 철야 기도를 시작했다. 추운 겨울 교회에서 온풍기도 틀지 않고 겨울 코트만 덮고 떨면서 기도했지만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었다. 드디어 사십 일 철야기도 마지막 날 남편이 성령의 음성을 들었다. 오늘 내가 너에게 천사를 보낼 것이다. 이제 물질 시험은 끝났다. 남편은 상기된 얼굴로 내게 말했다. 여보, 오늘 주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신다고 하는데. 그날 오후 한 성도님이 전화가 왔다. 교회에서 나를 꼭 만나고 싶어 했다. 그녀는 아기를 안고 교회 앞에 서 있었다. 아기가 많이 아파서요. 기도를 받으려고요. 목사님과 나는 교회에 들어가 간절하게 기도해 주었다. 기도를 마치자 성도님은 봉투를 하나 내놓으면서 이렇게 말했다. 목사님, 사모님, 제가 갖고 있는 돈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교회에 헌금하라는 감동을 주셨어요. 그런데 금액이 너무 커서 바치기가 쉽지 않았어요. 그 감동을 받은 후 사십 일 동안 밤에 잠이 안 왔어요. 그런데 오늘 아이가 너무 아픈 거예요. 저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드렸어요. 병원에 가기 전에 먼저 목사님께 기도를 받겠습니다. 만약 치료해 주시면 주님께서 감동을 주신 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기도를 시작하던 사십 일 전부터 복을 예비하고 계셨던 것이다. 물론 아이는 병원에 갈 필요 없이 건강해졌다. 성도님이 두고 간 봉투에는 그동안 교회에 필요한 모든 돈을 해결하고도 남는 수천만 원이 들어있었다.
권사님의 전도로 한 여자분이 찾아오셨다. 딸과 함께 일 년 정도 다른 교회에 다녔다는 그분을 위해 기도하는데 밥상에 큰 대접이 놓여있는 환상이 보였다. 큰 대접 속에는 물만 담겨 있었고 그 옆에는 수저가 놓여 있었다. 밥상이니 각종 맛있는 반찬들이 있어야 하고 밥도 있어야 할 텐데 달랑 물 한 그릇뿐인 게 이상해서 주님께 여쭈어 보니 그 집안에 가난의 영이 흐른다고 말씀해 주셨다. 기도를 마치자 그는 한숨 어린 아픔을 늘어놓았다. 한동안 남부럽지 않게 잘 살았는데 아들이 사업을 하면서부터 집안이 기울어졌단다. 하던 사업이 안 되어 새로운 업종으로 바꾸기를 네 번이나 하는 동안 큰 집 두 채를 다 팔고 재산도 몽땅 날렸단다. 그것이 화병이 되어 너무 괴롭고 슬퍼서 마음을 안정시키려고 산으로 시장으로 지하철역으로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안정이 안 되고 밤에 잠을 자려 해도 잠이 오지 않아 소주를 마시기 시작했는데 이제는 병째로 들이켜 취해야만 잠들 수 있을 정도로 가슴앓이를 하고 있었다. 나는 밤 열 시에 교회에 오신 그분에게 교회 가까이 사시니 매일 저녁에 와서 기도하시고 기도도 받으세요 말씀드렸다. 다음날 그분이 다시 교회에 와서 말했다. 어제는 집에 가서 눕자마자 잠이 푹 들었어요. 그동안 소화도 전혀 안 됐는데 이제는 밥도 잘 먹어요. 참 신기하네요. 그리고 교회 다니면서 처음으로 감사 예물을 드려본다며 헌금 봉투를 내어놓았다. 하나님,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크게 또박또박 쓰여 있었다. 이천 년도 초에 내가 사역하고 있던 화곡동에 전세 대란이 일어났다. 전세방이 없어 부동산에 방을 얻으러 가면 어떤 방이라도 하루가 지나기 무섭게 계약되었다. 다른 지역보다 땅값이 쌌기 때문에 건축업자들이 너도 나도 주택 두 채를 구입해 허물어서 빌라를 만들면 열 가구를 세울 수 있었다. 그렇다 보니 내가 전세로 살고 있던 집도 주인이 건축업자에게 팔아서 우리는 한 달 후 이사를 가야 했다. 주님께 기도하면 좋은 집을 주시겠다는 마음의 평안이 왔다. 이사를 일주일 앞두고 나는 집을 구하기 위해 무작정 길을 나섰다. 어떤 노인이 문 앞에 쭈그리고 앉아있는 모습이 보였다. 내 입에서 갑자기 이런 말이 툭 튀어나왔다. 할아버지, 이 집에 방 있어요? 우리 집 방 많지. 그런데 문제가 좀 있어. 아들의 사업 실패로 많은 빚을 져서 집이 경매로 넘어갔어. 하지만 경매로 빼앗기고 싶지 않아 내가 높은 가격에 낙찰을 받았지. 그런데 잔금을 지불할 돈이 없어 문 앞에 쭈그리고 앉아 한숨만 쉬고 있었던 것이다. 우리는 방 세 개가 있는 그 넓은 집을 시세보다 천만 원이나 싼 금액으로 계약하고 들어갔다. 주인은 그 돈으로 경매 잔금을 지불했고 평생 은혜를 입었습니다 하며 우리에게 고마워했다. 이처럼 기도하면 주님은 우리 삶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최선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
우리 교회 김시금 집사님은 택시기사다. 하루에도 수많은 손님들을 태우는데 기회만 있으면 복음을 전한다. 특히 밤에는 술 취한 사람들이 많이 타는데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물어보면 저 집사입니다. 장로입니다. 라고 대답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 한다. 교회 성가대 지휘자 남녀 선교회 회장이라고 고백하면서 자기가 간음죄 짓고 있는 사실을 고백한다. 남편 아닌 다른 남자와 아내가 아닌 다른 여자와 죄를 지으며 살고 있는 그들은 괴로워하고 있단다. 김 집사님이 복음을 전하고 같이 기도하면 대부분 통곡하며 회개 기도를 한다. 기도 후에는 자기 죄를 깨닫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기사님을 만나게 하신 것 같다며 우리 교회 감사헌금을 보낸 분도 있다. 뜨거운 전도의 열정을 가진 집사님이 너무나 자랑스럽다. 나는 천구백육십육 년 경북 점촌에서 삼남 이녀 중 막내로 태어났다. 이미 연세가 많은 어머니는 나를 낳으시고 몸이 쇠약해져 귀신이 들렸다. 어머니는 귀신에 이끌려 산으로 들로 돌아다니셨고 한번 집을 나가면 삼, 사 개월씩 안 들어오셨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교회 집사님이 어머니를 전도하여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심방을 오셨는데 어머니는 성도님들의 이마 위에 모두 빨간 십자가가 인쳐 있는 것이 보여 무서워 이불 속에 들어가 벌벌 떨었다. 심방 오신 성도님들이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하면 어머니는 무섭고 두려운 마음이 없어졌다고 했다. 완전한 치유를 위해 어머니는 권사님 두 분과 기도원에 가셔서 여러 날 금식 기도하던 중 몸에서 뭔가 휙 떠나갔다. 귀신의 영이 떠난 것이다. 그때부터 어머니는 건강해지셔서 우리 오남매를 데리고 열심히 교회에 다니셨다. 우리 교회 다니는 청년의 어머니가 중병으로 죽음 직전이라 하여 심방을 갔다. 중환 파킨슨 병으로 노모는 손가락 하나 움직이지 못하는 산 송장이었다. 우리는 그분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의 머리에 손을 얹고 뜨겁게 기도했다. 그 순간 그분이 이렇게 말했다. 도망가네, 도망가네. 삿갓 쓰고 도포 입은 어두운 저것들이 도망을 가네. 그는 임종을 눈앞에 두고 지옥의 사자가 와 있는 것을 보고 있었는데 기도를 받으면서 그의 영혼을 데리고 가려던 지옥의 사자들이 물러간 것이다. 노모는 기도를 받은 후 즉시 일어나더니 내가 끓여준 미음을 그 자리에서 한 그릇 잡수셨다. 예수님을 영접한 후 노모는 생명을 연장받아 교회에 출석했고 지금은 집사님이 되셨다. 나는 고등학교 졸업 후 조그만 서예학원을 차렸다. 학생들이 수시로 수강료를 내어 내 지갑에는 항상 한두 명의 학원비가 들어있었다. 주일날 교회 가면 모두 헌금하고 싶은 마음을 주셔서 호주머니를 톡톡 털어바쳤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다음날 꼭 새로운 학생이 등록을 하곤 했다. 집안 형편이 어려워 야간 고등학교밖에 못 나온 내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니 대한민국에서 가장 교육열이 높은 강남구 압구정동에 서예학원을 내게 되었고 내가 가르친 학생들이 서예 한문 경시대회에 나가서 일, 이 등을 하는 우수한 성적을 나타내자 학생들이 밀려들었다. 천구백팔십팔 년 오월 삼십일 아침 여덟 시에 학원에 출근하니 갑자기 전화벨이 울렸다.
여보세요? 구미 금성사죠? 미스 조 좀 부탁합니다. 아니요, 여기는 서예학원인데요. 전화 잘못 거셨습니다. 그런데 의외의 반응이 왔다. 아니, 미스 조, 나 아침에 바쁘니까 장난치지 말아요. 아저씨, 여기는 정말 서예학원이에요. 어, 그래요? 이상하네. 내가 분명히 구미 금성사로 전화했는데. 그런데 아가씨, 그건 그렇고 나는 아직 장가도 안 간 총각이니까 아저씨라고 부르지 말아요. 우리의 인연은 이렇게 시작되었다. 당시 직장 생활을 하던 그는 제가 마침 강남구 신사동에 업무차 나가야 하는데 이것도 인연이니까 얼굴 한번 봅시다 했다. 호기심이 생겨 나는 학원 지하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그 청년을 만났다. 그렇게 시작된 데이트는 결혼으로 이어질 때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만날 정도로 우리는 서로 사랑하게 되었다. 결혼 후에 알고 보니 그는 목회자의 자녀로 신학 공부를 이미 마쳐놓았다. 그러나 주님의 일을 감당할 자신이 없어 한동안 직장을 얻고 사회생활을 했다. 결혼한 지 삼 년이 지나자 주님께서 자기를 부르신다며 다니던 회사에 사표를 내고 천구백구십육 년 목사 안수를 받고 강서구 화곡동의 축복교회를 개척했다. 육십삼 세 되는 여자분이 교회를 찾아오셨다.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셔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영접시켰다. 그는 이 년 전만 해도 강남에서 사십억을 가진 부자였다고 한다. 남편과 자기가 따로 운전기사를 두고 다녔고 손에 물을 묻히지 않고 평생을 편히 살았단다. 친정 형제들이 다 교회를 나가서 자기에게 평생 전도했지만 너나 잘 믿어라 하고 코웃음 치며 자기는 삼천만 원씩 들고 무당에게 일 년에 몇 번씩 찾아가 부적을 만들고 점을 쳤으며 그 덕에 잘 먹고 잘 사는 줄 알았는데 일 년 전 남편이 큰 사업을 벌이다가 하루아침에 재산이 날아가 버렸다. 겨우 삼천만 원을 손에 쥐고 우리 동네로 이사와서 일억을 대출받아 빌라를 샀지만 이자를 제대로 못 내서 경매 위기에 있다고 한다. 그리고 지금 제일 속상한 것은 남편이 다단계 회사에 다니는데 자기를 꼭 데리고 다니려고 해서 너무 괴롭다는 것이다. 나는 기도해드리며 위로했다. 오셨으니 기도받고 예배 드리고 가세요. 여러 집사님들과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며 예배를 드리고 나더니 너무나 기쁘다며 내가 젊어서 예수를 믿었으면 하나님께 헌금이라도 많이 드렸을 텐데 이제 아무것도 없는데 예수를 믿게 되어 안타깝고 죄송해요 하신다. 나는 수십억을 가지고도 예수 안 믿는 것보다 가난해졌어도 예수님 믿고 천국 갈 수 있게 된 그분에게 할렐루야 박수를 보내고 싶다. 매일 기도에 힘쓰며 살아계신 주님과 교제할 때 우리를 괴롭히던 귀신들이 떠나가고 온갖 문제가 해결되고 기적이 나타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이다. 매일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시길 바란다. 제자들이 예수께 조용히 물어보았다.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런 종류의 귀신은 기도로 쫓아내지 않고는 어떤 수로도 쫓아낼 수 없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